백팔 페이지 백오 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ROLLUP 함수가 들어간 query를 가지고서 그 결과값을 예측해보는 그런 문제인데요. 우선 문제에서 제공하는 어, 테이블과 데이터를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서비스 테이블, 서비스 가입 테이블, 이 데이터까지 모두 생성을 했습니다. commit을 해주고요. 이 생성 스크립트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로 걸어 놓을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환경이 만들어졌으니까 어, SQL 한번 볼까요? 제가 미리 이렇게 작성을 해 놓았는데 이걸 바로 실행해 버리기 전에 어떻게 나올 것인지를 한번 차근차근 유추를 해 나가는 과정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우선 from절을 보면은 서비스 테이블과 서비스 가입 테이블이 left outer join이 된 거를 볼 수가 있고, join 조건은 서비스 아이디 column으로 join을 했고 가입 일자가 이렇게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전체 테이블을 한 번씩 조회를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서비스 테이블과 서비스 가입 테이블이 있는데 left outer join을 했기 때문에 어, 서비스에 있는 데이터는 모두 다 출력이 될 거고요. 지금 join column이 되는 서비스 아이디가 공공일, 공공이, 공공삼, 공공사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서비스 가입 테이블 보면 음, 서비스 아이디 column에 공공삼까지만 있고 공공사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join을 할 때 공공사 row에 있는 서비스 가입 column들은 null 값으로 표현이 될 거라는 거를 먼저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join 조건에 가입 일자 column에 대한 조건이 들어있는데 어, between 이천십삼 년 일월 일 일과 일월 삼십일 일 사이에 데이터들만 join을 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가입 일자의 데이터를 보니까 이 범위를 벗어나는 데이터는 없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건은 뭐 굳이 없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은 이 두 테이블을 outer join을 한번 해볼게요. alias A로 주고 이렇게 결과가 나왔죠? 여기서 위에 문제에 나온 query를 보면은 column이 서비스 아이디와 가입 일자를 가지고서 가입 건수를 집계하는 그런 query이기 때문에 필요한 column만 일단 추려내 볼게요. 일단 이렇게 나왔어요. 아까 추측을 했던 대로 공공사에 join되는 column은 null 값으로 표현이 됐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됐는데 오름차순으로 한번 살펴보면 지금 공공일 서비스는 가입 일자가 모두 같아요. 일월 일일이고 공공이는 일월 이일, 공공삼은 일월 삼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럼 이걸 가지고서 group by rollup을 해야겠죠. 사실 rollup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제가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 이미 설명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rollup이 무엇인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는 이제 rollup으로 이 결과 데이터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서 카운트가 들어갔잖아요. 이렇다는 거는 지금 서비스 아이디와 가입 일자로 group by를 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죠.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나왔어요. 아까 미리 살펴봤듯이 공공일 서비스는 일월 일일 날짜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줄씩만 나왔어요, 다. 사실 이런, 이런 상태라면은 서비스 아이디로만 group by를 해도 가입 건수가 똑같이 나오겠죠. 왜냐면 가입 일자가 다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 이제 rollup이 들어갔잖아요. rollup은 합계 소계를 구할 때 쓰는 함수죠. rollup이 두 개의 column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처음에는 서비스 아이디와 가입 일자로 group by 한 것에 소계를 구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합계가 나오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올 거라는 걸 추론을 해볼 수가 있고요. 일단 이 상태로 실행을 시켜보면 이런 결과값이 나오고요. 이제 여기서 select절에 GROUPING 함수가 들어가게 되죠. 이 GROUPING 함수는 의미하는 게 뭐냐면 어, 쉽게 말해서 음, rollup으로 인해서 생성된 row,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null 값으로 표현된 이런 row들이겠죠. 원래 group by 할 때는 없었지만 rollup이 들어가면서 생기게 된 그런 row들의 GROUPING 값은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원래부터 있었던 이런 row들은 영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지금 여기서 표현하고자 하는 거는 case when을 써서 GROUPING 서비스 아이디가 영이면 서비스 아이디를 그대로 출력을 하고, 아니면은 else 합계라는 텍스트를 출력을 해라.
그러니까 지금 얘는 GROUPING 값이 일이 될 거기 때문에 합계라는 텍스트를 출력을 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럼 여기서 한번 GROUPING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눈으로 확인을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위에 애들은 GROUPING 값이 다 영이고 맨 마지막만 일이죠. 얘도 역시 group by에서 원래 있었던 애들은 영으로 나오고 좀 새로 생긴 애들은 다 일로 나왔어요. 그쵸? 이걸 가지고서 케이스 원을 작성을 해줄게요. 그래서 영이면 서비스 아이디를 그대로 출력을 하고 아니면 합계라고 표시를 해줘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밑에 null이 없어지고 합계라고 표시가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근데 여기는 비점 가입 일자라고 바로 표시하지 않고 엠브이엘을 써줬어요. 일단 엠브이엘을 쓰기 전에 이렇게 먼저 해볼게요. 실행해주면 아까 얘기했던 대로 소개라고 null 대신에 들어가게 됐는데 아까 맨 처음에 그냥 left outer join을 처음 했을 때 공공사는 서비스 가입 테이블에 데이터가 없었기 때문에 join될 데이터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 가입에 있는 column들은 null 값으로 표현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얘는 뭐 GROUPING 할 애가 없기 때문에 그냥 null이에요. 그래서 얘를 좀 더 보기 좋게 해주기 위해서 MVL 함수가 들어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엠브이엘을 써줘서 이 값이 null이면 이렇게 표시를 해줘라 라는 의미예요. 이렇게 되죠? 그리고 문제랑 뭐 똑같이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더해도 결과값은 같게 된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